안녕하세요. 섬백리향입니다. 오늘은 군자란 씨앗의 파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파종하는 방법에는 어, 톱밥을 삶아서 식혀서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수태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또 저처럼 상토 육십을 깔고 위에다가 이십 정도 저곡토를 넣은 다음에 씨앗을 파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씨앗을 파종할 때는 검은 부분이 위로 가게 하고 작은 점 부분을 아래로 가게 하셔야 뿌리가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잎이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파종한 지 이 주 정도 됐습니다. 올해는 빨리 나오게 되었네요. 아마 밑에 방바닥에서 파종을 하니까 어, 그 열기에 의해서 빨리 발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토를 사용해 보니까 어, 군자란 씨앗의 뿌리 내림이 너무 좋습니다. 이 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뿌리가 많이 길게 내려졌어요. 어, 이때부터 물관리만 조심하면 어, 성장하는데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얘네들은 어, 주황색과 어, 주홍색 등을 나눠, 나눔을 받았는데요. 어, 그 중에 빨간빛이 나오는 새싹은 어, 주황색이나 주홍색이 될 확률이 높고요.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색처럼 노란, 아, 파란빛을 띄, 아니, 초록색빛을 띄우는 것은 이것은 노란색이나 어, 멀티핏, 어, 멀티코티 같은 그런 색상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보이시죠? 지금 하나를 저기 구석에서 뺐습니다. 빼서 한번 확인했는데 뿌리를 너무 잘 내렸네요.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난 후, 어, 분갈이는 어느 때 하느냐면은, 어, 이 열매가 다 쪼그러지며 떨어집니다. 그때는, 어, 영양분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때 화분, 포트분에다가, 어, 하나씩 심는 것보다 두 개에서 다섯 개까지 심어 놓는 게 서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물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너무 물을 많이 주게 되면 뿌리가 녹아내릴 수도 있고요. 어, 성장하는데 어, 어려움이 있게 됩니다. 하지만 잘 키우면 한 삼 년 정도 되면은 갑자기 어, 급성장을 시작하고요. 어, 사, 오 년 되면은 꽃이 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 키우게 되면 어, 삼 년 내에 꽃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요 잎장이 음, 열두 장이 되어야 꽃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 열 장에서도 어, 꽃이 나오고요. 꽃이 나올 느낌은 기부, 뿌리 쪽에 있는 기부가 두툼하니 넓어지면은 그때 꽃이 올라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발아시키는 방법을 이것저것 해보고, 일단 얘는 어, 발아시키기 전에 씨앗을 소독하는데요. 저는 과산화수소 한 병을 사서 그 뚜껑 하나에 백 밀리리터 물을 섞어 희석해서 그 다음에 얘를 담가서 음, 한 두 시간 이상 뒀던 것 같아요. 아직 큰 이상 없이 잘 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음, 요새 이제 씨앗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발아를 시키고 있어요. 어, 한, 한, 한 해에 한 삼백 개 정도 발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도 어, 기회가 되면 군자란 씨앗을 구매를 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교잡이 잘 되고 또, 어, 그 씨앗으로 키우면 어떤 아이가 태어나, 탄생할지 엄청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처럼 씨앗을 일단 발아를 시켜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세요.